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볼 텐데요. 아, 요즘 세상을 보면 예전에 상상하던 일들을 현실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사람들의 지혜가 참 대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사람의 지혜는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아히도벨은 뛰어난 지략가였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해서 잔인한 모략을 계획하는데요. 아, 군사들을 보내서 오늘 밤 다윗을 기습하여서 다윗만 죽이고 그를 따르던 백성들이 돌아오게 해서 압살롬 왕권을 이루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아, 이 아히도벨의 지략은 아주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압살롬이 후새를 불러서 후새의 의견도 듣게 하시고 후새가 말하는 의견을 듣도록 만들고 계십니다. 압살롬을 통해 다윗을 벌하시던 하나님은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후새를 통해서 압살롬을 막으시는 것을 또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후새는 아히도벨의 계략을 다윗에게 알려서 서둘러 요단강을 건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후새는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전달하고 사독은 아, 여종을 보내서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그 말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정체가 발각되고 도망하여서 한 여인의 집 우물에 숨게 되는데요. 이름 모를 여인을 통해서 위기를 넘긴 두 사람은 다윗에게 말을 전하여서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 몸을 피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 사람들을 통하여서 다윗을 도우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지요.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이 실행되지 않자 반역이 실패할 것을 예감하고 고향으로 가서 자살을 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반역의 성패는 주력 부대인 요압 부대를 만나기 전에 다윗을 제거하는 여부에 달렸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압살롬은 후새의 계획대로 군사를 모으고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요단강을 건넙니다. 다윗은 요단강을 일찌감치 건너 자신의 부대를 만나고 요단 동편 사람들의 도움으로 위험한 고비도 넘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람을 통해 다윗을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고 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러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주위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사람과 만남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으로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